여러분 안녕하세요, 꿀단지입니다. 지금 첫 번째 오더 안전하게 상차했고요. 지금 하차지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뭐 경판인데 뭐 그렇게 크지는 않고 적당한 그 물건인 것 같아요. 딱 두 팔레트 물량? 그래서 하차지로 가고 있고요. 아, 요즘 너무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립니다. 지금 이제 이만 구독자가 넘어가지고 뭐 유심히 보니까 그, 그 전, 그 옛날에 올렸던 영상들이 좀 알고리즘에 좀 탔나 봐요. 그래서 특히 이제 좋아요도 한 천 건 이상 눌러주시고 막 조회수도 좀 많이 나와가지고 아마 거기서 좀 이렇게 구독자들이 좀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항상 부족한 부분도 있고, 제가 이제 전문으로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 핸드폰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전문 카메라나 이런 걸로 제가 찍을 여력도 안 되고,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시작했을 때 이제 핸드폰 갖고 이제 영상 찍어서 이제 컴퓨터로 연결해 가지고 이제 거기서 편집, 편집, 편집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좀 부족한 부분도 많았습니다. 솔직히 뭐 하면서. 그래서 피씨로 또 옮겨가지고 또 유튜브 쪽에 또 편집한 내용들을 또 올려가지고 영상을 업로드하는 그 과정이 저한테는 쉽지는 않, 않더라고요. 처음부터 제가 뭐 전문으로 한 것도 아니고 또 이제 카메라 자체도 아예 없어가지고 이제 핸드폰으로 찍어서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퀄리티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떨어지고, 그다음 이제 음향, 제가 이제 말을 했을 때 음향, 음향 이제 말소리가 멀리, 멀리 이렇게 느껴질 때도 있고 가까이 느껴질 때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뭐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했는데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구독자님들이 예전 영상을 보니까 뭐 조회수도 그렇지만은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또 이만 명이 좀 넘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앞으로 뭐 제가 일 톤 차를 하면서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여력이 된다 그러면은 끝까지 또 영상을 만들어서 처음에 진입하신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또 유튜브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저는 일단은 첫 번째 하차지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. 다들 오늘 안전운전 하시고요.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사랑은 언제나 불확실해서 끝이 보이지 않아. 그저 네가 내 곁에 있기를 바랄 뿐이야.
네 미소로 난 살아가고 네 한마디로 난 힘이 나. 이 사랑이 변하지 않기를. 어떤 파도도 넘을 수 있어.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너를 위해선 다 할 수 있어.
지금 이제 첫 번째 하차지 도착해서요. 아까 물건 실었던 거 이렇게 두 개. 일단은 이 지역에서 한번 또 두 번째 오더 한번 잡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다들 힘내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지금 이제 두 번째 오더 잡아가지고 지금 향남 쪽으로 좀 가고 있고요. 거의 도착할 무렵 돼서 지금 영상을 켜봤습니다. 아, 날씨가 어마무시하네요. 진짜 덥습니다. 갑자기 더워졌어요. 습하고 좀 날씨가 좀 많이 더워졌는데 다들 건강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일을 하면서 항상 느끼지만은 콜오더 자체는 또 갑자기 또 소강 상태네요. 여러분들. 줄어들어 가지고 <laughs> 반짝이었나 봐요. 반짝. 아주 반짝. 어, 며칠 전만 해도 진짜 막 천 건 이상 났잖아요. 근데 이제 근래 들어와 가지고는 이제 콜오더 수가 아예 이제 <laughs> 완전히 줄어들었습니다. 육백 건에서 막 그 정도 팔백 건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지금 두 번째 하차지 지금 이동 중에 있고요. 아, 일을 하면서 요즘 많이 느끼지만은 어쨌든 뭐 몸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차지까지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.
하얗게 펼쳐진 꽃잎 고요히 나를 스쳐가 그 속에 담긴 의미 따스하게 퍼져와. 언제든 널 느낄 수 있어. 그 향기처럼 스며들어. 프리지아 그 안에 숨은 작은 기쁨이 퍼져가. 부드럽게 아주 천천히 그 안에서 나를 찾을 수 있어. 잔잔하게 움직이는 그 꽃의 미소처럼 어느새 내 안에 들
이제 두 번째 오더 하차지에 한 팔레트, 요거 타이어 두 팔레트 여기서 지게차로 내린 후에요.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세 번째 오더 잡았고요. 시간이 좀 약간 촉박해가지고 그래서 아까 두 번째 거 이쪽 지역에 하차했고요. 요거는 경유 갈 겁니다. 경유란 말이 두 개인데 각각 회사가 다른 회사입니다. 근데 오늘 하다 보니까 운 좋게 금액대가 상당히 괜찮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첫 번째 경유 지역에 하차할 예정이고요. 요게 이제 두 번째 거. 그래서 일단은 뭐 오늘 경유까지 해서 지금 세 번째까지 잡혔고요. 일단 요거 해서 최대한 좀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
한 걸음씩 멀어져가는 너, 아무 말도 없이 떠나버린 그날, 차가운 바람이 내 맘을 스쳐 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. 왜 이렇게 아픈지 몰라. 네가 떠난 그 자리가 너무 커. 어디에서부터 잘못된 건지 내게 말해줄 수 있다면. 너 없이 난 아무것도 아닌걸. 너의 모든 게 그리워져가 눈물 속에 너를 떠올리며 조금씩 조금씩 잊어가려 해도.
저기 이제 세 번째 거 아까 경유하는 거 한 팔레트 내렸고요. 다시 요거 이제 두 번째 하차지로 가서 물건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예정대로 딱딱 좀 맞아 떨어져 가지고요. 기분은 좋고요. 일단 조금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. 두 번째 거는 거리가 십이 킬로미터요. 두 시 한 십오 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경유권 세 번째, 두 번째 지금 하차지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요거 내리면 뭐 십오 분에 내리면은 이제 하나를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간대가 좀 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, 그리고 아까 이제 그 첫 번째 거 그거 내린 후에 곧바로 거기서 콜이 잡혀 가지고 두 번째 게 아다리가 잘 맞았고, 두 번째 거 내리고 이제 지금 세 번째 거 경유 두 군데 하차는 거 지금 순서대로 내리니까 지금 두 시 한 오, 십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계속 하차지로 가보겠습니다.
다른 길을 걷고 있지만 이제는 멈추지 않아. 서로의 발자취를 남기며 우리는 함께.
갈 거야. 따라와 끝까지 이 길을 함께 가자. 두렵지 않아, 멈추지 마. 내일이 기다려.
지금 이제 아까 세 번째 경유 거, 아까 첫 번째 내렸고 이거는 이제 두 번째 거 지금 물건을 내릴 예정이고요. 요거 내린 후에 조금 이따 여기서 네 번째 거 오더 한번 잡도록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이제 마지막 콜 잡으려고 뭐 항상 이쪽 지역에서 매일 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아까 세 번째 게 경유라 그거 내리고 뭐하고 하니까 시간이 좀 많이 흐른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오늘은 또 금요일이다 보니까 여기서 한 1시간 이후에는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항상 그래왔듯이 뭐 운이 안 떨어지면은 뭐 더 이상 콜 잡을 의미도 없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오전부터 뭐 알다시피 뭐 사백 군데에서 오백 군데 정도 그렇게 콜이 나와가지고 아 반신반의 했거든요, 솔직히. 근데 이제 뭐 아까 그거 세 번째 거 이 차짜리 경유하는 거 안 잡았으면은 오늘 뭐 일정이 아예 좀 망칠 그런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좀 잘 잡혀가지고 좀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따가 만일에 콜 잡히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하고요. 만약에 못 잡으면은 여기서 그냥 집으로 철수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. 그래도 뭐 처음부터 이제 구독해 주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그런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 제가 또 이 자리에 있는 것 같고요. 일단 이따가 뭐 다시 한번 영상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.